사랑하는 여러분, 새로운 한 주간이 시작되었습니다. 이번 주간에도 성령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6장 22절 23절 말씀입니다. 눈은 몸의 등불이니 그러므로 네 눈이 성하면 온 몸이 밝을 것이요 눈이 나쁘면 온 몸이 어두울 것이니 그러므로 네게 있는 빛이 어두우면 그 어둠이 얼마나 더하겠느냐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남겨두신 산상수훈 혹은 산상보훈이라고 불리는 말씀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야말로 보배로운 말씀, 탁월한 말씀이라는 의미인데요. 여기서 예수님은 우리의 눈을 비유의 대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내 눈이 성하면 또한 내 눈이 나쁘면 어떤 의미일까요? 우리는 흔하게 눈 얘기하면 시력을 많이 얘기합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저도 안경을 쓰는 사람 아닙니까? 제 시력은 0.4인데요. 대학 때 떨어졌던 시력이 지금까지도 여전히 유지되고 있습니다. 단 몇 해 전에 노안이 와서 지금 현재는 다초점 렌즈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우리는 시력이 좋다, 나쁘다 이런 것을 가지고 눈에 대한 평가로 삼을 때가 있는데요. 오늘 주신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눈이 성하면, 눈이 나쁘면 이라고 하는 것은 시력에 대한 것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에서 예수님이 강조하는 것은 뭐냐 하면 바로 초점에 관한 것입니다. 여러분, 눈이 성하면 무슨 의미입니까? 이것은 싱글 포커스를 이야기합니다. 하나의 초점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눈이 나쁘면이라고 하는 것은요, 더블 포커스를 의미합니다. 두 개의 초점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여러분, 초점을 맞춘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좀 더 선명하게 보기 위해서, 더 분명하게 보기 위해서, 무엇보다 원하는 것을 제대로 보기 위해서 우리가 초점을 맞춘다 그럽니다. 그런데 그 초점이 하나일 때는 제대로 보일 수 있지만 그 초점이 이곳저곳으로 분산되게 되면 결국 제대로 된 초점이 될 수 없다는 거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우리의 눈으로도 한 가지를 볼 때만 잘 보일 수 있지요. 우리의 눈으로 이곳과 저곳을 나눠서 본다 그러면 그 초점은 제대로 맞추기가 어려울 겁니다. 우리 인생에서 필요한 것이 싱글 포커스, 하나의 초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즘같이 어려운 때 우리 예수님을 향하여 우리가 하나의 초점으로 나아가기 바랍니다. 코로나19 등 세상의 복잡하고 어려운 일들에게 우리의 초점을 빼앗기지 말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에게 우리의 초점을 맞추자는 말씀입니다. 그리할 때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끄시는 그 삶의 자리, 그 삶의 역사들을 우리의 두 눈으로 목격하며 하루하루를 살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새날 우리의 초점 싱글 포커스를 가지고 주님의 뜻을 이루게 되기를 축복합니다.